여보, 오늘 무슨 날이에요?
제삿날.
다음! 안녕 혜충이들. 지금은 아침 7시 한 40분 정도 됐고요. 드디어 오늘 저희가 이사를 갑니다.
Oh yeah.
기쁜 거 아니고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저희가 이사 가기 전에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거는 제가 받은 선물이어가지고 언박싱을 할 거라 일단 여기다 뒀는데, 뭐죠? 주방도 보면은 주방 기계들 사용했던 거 다 닦아가지고 약간 반포장처럼 이렇게 다 해놨어요, 지금. 왜냐면 안 하고 가면 가서 고생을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충충이한테 말해가지고 난 여기서 모든 걸 다 하고 가겠다. 그래서 저희가 한 일주일 동안 미친 듯이 치웠습니다. 곳곳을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다 닦고 다 갈고 버릴 거 버리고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거의 깔끔해지긴 했거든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안에 있던 거를 싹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닦고 정리해서 딱 요 아이들만 가져갈 겁니다. 여기가 제 화장대였거든요. 여기도 다 정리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띵! 옷장도 제가 일하러 갔었을 때 충충이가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놨어요. 8시에 저희가 이사거든요. 지금이 43분이에요. 우리 아이는 잠옷을 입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우리 쭈니 피곤해요. 맨날 새벽 2시까지 쓸고 닦고 <laughs> 버리고 해가지고. 쭈나! 쭈나! 쭈나 괜찮아. 이사 가면 오늘 소파 올 거야. 예. 여보, 우리 여기에서 4년 동안 살았는데 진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어?
왔다 왔다 왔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왜 망해?
어? 이사 가야 되는데 잠옷을 입고 있으니까 망했지. 빨리 가서 세수하고 이빨 닦고 옷 갈아입어! 오호! 다음! 네!
왜 때려?
뭐, 왜 하시던 말씀 그대로 해보시죠?
왜 때려?
눈 또 부릅뜨고 또 하고 평소처럼 해보시죠?
아, 하지마, 괴롭히지 마.
<laughs> 인상 쓰는 거 봐. 미간에, 미간 봐. <laughs>
여보가 맨날 똥 쌌던 변기한테 안녕. 변기 안녕. 아, 인사해. 변기 안녕.
사랑했다.
앉을 데도 없고 배고프고.
오, 간다, 간다. <laughs>
오. 10시 10분. 저희 짐을 엄청 빨리 빼가지고 지금 하나도 없어요. 모든 걸 뺐습니다. 뭔가 기분이 좀 그러네? 이사 온 날 생각나네? 안녕. 진짜 안녕. 저희는 이제 이사 가는 집으로 갈 겁니다. 다음! 굉장히 엉망진창이에요, 여러분. 24평에서 34평으로 왔는데 수납이 없어요. 이사는 다 끝났어요, 여러분. 들어올 때부터 이사가 끝난 지금까지 우리의 충충이는 지금 오지 않았고요. 문제가 생겨가지고 쭝쭝이가 오지 못해서 저는 아침 7시에 일어났는데 밥을 먹지 못했고요. 너무 춥고요. 여기 왜 추울까요? 너무 졸려요. 눈이 감겨요. 근데 오늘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식탁이랑 소파랑 조명이 오거든요. 그래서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2시가 넘었는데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 근데 졸려요. 충충이가 오기 전까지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대박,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저희가 이 색깔로 변경한 거라서 실물을 처음 보거든요? 너무 예뻐요. 대박이죠? 진짜 예뻐요. 저분들이 계셔가지고 뭔가 민망해서 표현하지 못했지만 약간 뭔가 사랑스러운 눈으로 엄청 쳐다보고 있었어요. 대박. 아, 충충이가 너무 좋아하겠는데 진짜? 대박. <laughs> 충충이가 진짜 좋아하겠다. 근데 얘는 2인용짜리인 거고 1인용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기역자로 놓을 거예요. 약간 대각선, 네네네, 그렇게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사하고 한 4시 19분이거든요. 충충이가 아직도 도착하지 않았는데 친한 부부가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인터폰으로 뒤에 보니까 제가 시킨 짜장면과 탕수육이 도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의 첫 끼를 빠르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구 보러 다니고 막 이런 거를 친구가 같이 봐줬거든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함께 고른 이 예쁜 것들이 이렇게 꾸며져 있는 걸 보면 아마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누구세요? <laughs> 안녕.
아이고,
와, 오빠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이사 갔다 오셔가지고
아이고, 여기가 맛집인가요?
와, 뭐야?
아이고, 여기가 거기구나.
이사 오셨다 그래가지고 이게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준아.
아, 오늘 힘들었다.
저기요, 늙었는데요? 왜 이렇게 늙으셨어요?
아이, 부동산에서 3시간 넘게 있었다고. 보증금을 못 받으니까 돈을 못 주고 못
마음에 들어?
어.
주고 못 주고 못 주고 못 주고.
너가 고른 조명이야.
어딨어? 아, 이쁘다.
왜?
오빠 오빠.
충충이 왜 신났어?
두 개인데?
자기 거는.
아, 이것도 이구나.
야, 미안하다, 야.
이기적인 아이.
아, 야, 미안하다.
저것도 있었구나.
와, 근데 난 넓은데? 부엌이랑?
여기 매달 놓죠, 그쵸?
그럴 리는 없.
비행기 세고 있어 나. 비행기 세고 있어 여기서.
근데 조명 언제 와?
얘를 하나 그냥 붙여야 되겠는데?
맞아, 좀 위험하다.
얘는
아, 붙이면 괜찮겠다.
응, 훨씬 낫는데?
아직 안 왔어. 아니야, 이 띄어져 있어야 멋이야.
멋 부리다가 방맹 깨져.
여보가 안 건들면 돼요.
난 안 건드려. 100% 네가 점프해가지고 나 괴롭힌다고 막 내가 빡 켜고
그래, 내 생각엔 둘이 한번 싸우다가 하나 더 깨진다.
그리고 나한테 더 거해. <laughs> 지가 켜놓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근데 상태가 마음에 안 들어.
컨디션이?
이런데 봐봐, 다 색깔 들어가져 있고. 아니, 이 화이트 식탁에 빨간색 실화야?
왜 마감을 이렇게 해서 줬지?
그니까 왜 내 것만 뽑기운이 진짜. 자동이네? 자동 눕방을 하시네요. 이렇게 해서 혜충이들, 충충이와 혜진이의 이사는 끝났습니다. 충충이는 다시 일어나서 정리를 하기 시작했고요. 제가 이사 오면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막 가구들도 다시 다 맞추고 막 소소하게 예쁜 것들을 산 게 있거든요. 빨리 집을 예쁘게 꾸며서 집 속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무리하고 잘게요, 해충이들. 안녕. 쭝쭝이도 안녕. <laughs> 하와이 따봉에서 벗어나지 못한 충충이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